어디에 사는 남자가 바람 안 해? リップをつけないように너무方法。 <laughs> リップがつくやん。浮気されても浮気した男性のことが好きすぎて別れれないみたいな。
うん、うん、うん、うん、
오늘은
음,
지금부터
음,
친구를 만나고 가요.
음, 응, 친구 만나러.
친구 만나러 가요.
음,
근데 그 친구가 한국인 친구니까 지금부터 <laughs> 한국어 연습해야지.
음. 연습해야지, 그래.
아니면 <laughs> 만날 때 안녕하세요.
아니면 말 못해.
이름이 유코예요. <laughs> 이렇게 사랑스럽게 말할 수 없다니까 지금부터 연습, 연습.
<laughs> 맞아, 연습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연습다.
어. 그 친구도 1년, 아니, 일본에 1년 정도 있었는데, 그 다음에 한국에 한 5, 6년 있었나?
<laughs>
그래가지고 일본어 못할 거야, 아마. 내 생각인데. 그래서, 아마도 다 까먹었을 가능성이 있어.
아, 그래? 그랬구나.
어,
그러니까 남편이 친구를 만나니까, 남편이
어, 음. 여자인 친구.
여자인 친구랑 만나니까, 처음에 난 만나니까, 이렇게 오늘은 열심히 웨이브 했거든요.
어,
근데 예쁘게 했거든요.
예쁘게. 어, 어, 어.
하지만, 이거는 여기만.
<laughs>
<laughs> 웨이브, 여기는 조금밖에 없어요.
어, 앞에만 놓고 뒤에는 안 했지.
뒤에는 안 했어.
어, 잘했어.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みたいになるよ。
어,
こう、わーってなるから、조금만. 근데 괜찮아 보여. 조금만 해도 돼.
음.
하면, 해서? 조금만 해도 괜찮아 보여.
조금만 해도, 그치.
그냥 이런 스타일구나.
음.
<laughs>
쇼츠 올린 거에서 이제 유코가 결혼 조건 세 가지 말했잖아.
응, 응.
어, 뭐였지? 이제 도박이랑, 폭력이랑, 그리고 담배 이 세 개 안 된다고 했잖아.
응, 응, 응. 응.
근데 사람들이 이제 바람은요 자꾸 물어보는 거야.
응.
바람 펴도 되냐고, 바람은 괜찮은 거냐고, 결혼 조건에 들어가냐고.
응. 응, 응.
그거 어떻게 생각해, 유코? 바람 펴도 돼? 나,
아무튼, 유튜브 쇼트 많이
어, 어, 어,
보셔서 고마워요.
어,
<laughs> 결혼 조건은 아, 하나, 둘, 세 개 소개했어요.
어, 응,
근데 유튜브에서 바람?
응, 응,
바람 하면 어떡하냐고, 바람은 왜 없어? 라고 많이 코멘트
응.
봐줬어요?
맞아, 맞아.
봐줬어?
해줬어요.
아, 해줬어요.
어,
아, 아무튼 코멘트 감사해요. 근데 내 생각에는 궁금하는 게 있어.
응, 응. 뭐,
어디에 살아는 남자가 바람 안 해? 이 세상에서?
아, 이 세상에서, 아, 다들 바람 핀다고?
아, 다들 말고, 어떤 남자도 바람 할 수 있어.
어, 어, 오, 어, 어,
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바람을 계속 걱정하면
응,
내가 마음이 힘들어. <laughs> 그러니까, 바람 하고 싶으면 해라.
음, 음, 음,
해라. 나랑 끝이야. <laughs> 이혼이다. Bye. Bye bye.
어.
<laughs> 이거는 내 생각이야.
근데, 그냥 바람 피는데, 예를 들면 마음이 없으면, 그러니까
응. 어떤 마음?
돈 내고, 그냥 이제 그것만 하러 가는 거지. 돈 내고.
너무 나빠.
너무 나빠?
너무 나빠.
여자한테 마음이 있고 없고가 저번에 중요하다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 여자한테 마음을 내가 줬는지 안 줬는지.
어. 그 여자는 누구? <clears throat> 나? 와이프? 아니면,
바람 핀 상대한테,
아, 바람핀, 아, 여자?
응,
아. 근데 내 생각에는, 음, 바람은 안 무서워.
응, 응. 안 무서워?
<laughs> 어, 안 무서워.
어.
아, 자신 있으니까.
아, 네가 자신 있으니까?
음.
네, 미모가 자신 있어서?
<laughs> 내 자신, 어떤 자신이냐면, 아, 내가 세상에서 제일 이 남편이 사랑한다.
어, 어,
그리고 그 남편이가 세상에서 제일 유코를 사랑한다.
어.
이 자신이 있어.
아, 자신감이 중요해, <laughs> 맞아.
그러니까,
어,
사이도 너무 좋고, 신경 쓰는 것도 없고, 그냥 바람, 이번 그런 단어는 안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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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응,
없어.
음.
만날 때게.
그러니까, 어,
아, 만약에 남편이가 바람하면 이런 남자 필요 없어.
어, 응, 응, 어.
그러니까 끝이야. 바이바이 띵 바이바이.
그럼 결혼 조건에 바람도 들어가는 거네.
그러니까 결혼 조건보다는 이혼 조건은 바람.
어, 어. 아, 이혼, 이혼 조건.
나는. <laughs> 근데 지금부터 일본 여자를 이 얘기 하고 싶은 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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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본 남자, 일본 여자는 두 개, 둘이 있어요.
응, 응, 응,
나처럼 바람하면 끝이야. <laughs> 이런 여자랑 그리고 남자가 바람해도
응, 어, 어, 어,
이제
어,
사랑하면
어,
안 끝이야. 사랑하면 괜찮아.
괜찮아.
아, 눈이 이렇게 하고, 계속 사고,
어. 아, 눈 감고 계속 산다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我慢我慢我慢し て浮気されても浮気した男性のことが好きすぎて別れれないみたいな。
참는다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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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別れれない。
이제 헤어질 수가 없다고.
응, 이런 여자도 있어요.
아. 그러면, 그럼 바람 펴도 그냥 눈 감고 이제 그냥 참는다는 사람이랑 어디가 더 많아?
응, 이런 여자.
유코처럼 바람 피면 끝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랑 그런 건 잘 모르나?
몰라.
모르나? 어렵네.
몰라. 근데 아마도 바람이 하면, 아, 안 만나.
어, 어, 안 맞나?
그러니까 또,
아, 엄격하네, 일본도.
많이? 아마도.
음,
근데 나 친구, 나 유코 그리고 유코 친구 없는데 내 친구는 친구는 친구.
음, 음. 친구의 친구의 친구.
아니면 <laughs> 두근 쪽이 있어요.
음,
그 바람이 했는데 아 뭐든 해도 일해도 아르바해도 공부해도 뭐 해도 그 남자가 그 남자 너무 좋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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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냥 참고 산다고?
어. 그러니까 어쩌라고 어쩌라고 말에는 이야기 듣는 적이 있어.
어, 어, 어. 와.
그러니까 와, 別れたらいいのにって思うけど、 <laughs> 別れたらいいのにって思うけど。
<laughs> 아,
眩しい。
어, 눈부시다. 지금 시간이 이래가지고.
응, 眩しいね。
음,
目が 이상해, 이거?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어, 선글라스.
<laughs> 자꾸 이상하다, 근데.
음,
이상하니 뭐요. 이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음.
<laughs> 그러니까 바람, 나도, 알고 싶어.
어,
나도 알고 싶어요. 한국 사람이는 바람이 어떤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어, 음,
왜냐면 이 사람은 <laughs> 계속 일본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일본인이랑 같이 있으니까 조금 생각이는 なんかハーフというか、ちょっと微妙な 感じ。
어, 어. 아, 반반, 아, 음,
バンバン。ちょっと微妙な感じ。から、진짜 한국에서 살고 있는 사람, 그리고 한국 사람은 어떤 생각이 있는지 알고 싶어요.
음. 아마 바람 피면 안 된다고 할걸? 거의 다. 거의 다. 절대 안 된다고. 엄청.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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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혼.
아, 근데 커플은?
컵?
남친, 여친 있을 때 바람하는 사람이도 많고, 바람하는 드라마도 많잖아.
어, 어. 많지, 많지.
근데 리얼은 안 해?
거의,
진짜?
거의 헤어지지.
생각이 있어?
어,
일본인, 한국인, 미국인 그런 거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그 사람이는 바람하는 거야.
음, 음, 음.
타이밍,
타이밍?
그 타이밍 오면 바람 할 거다.
음, 음,
아무튼 오늘은 많이 코멘트 받아서 너무 기뻐요.
어, 음.
<laughs> 너무 기뻤어요.
<laughs> 나도, 어,
그니까, 동영상 찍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 라고 생각이 있어서 이
어, 어. 동영상?
동영상 찍었어요. 그니까 코멘트에서 어떤 생각이 있는지
음, 음.
기다려줘요. 막 기다려줘요.
아, 맞아, 맞아. 기다려줘요.
教えてください.
아, 알려주세요.
아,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laughs>
아,
우와. この時計だね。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